이 드라마는 급식왕 학교에서 일어나는 좌충우돌 우당탕탕 이야기라구.
어우, 너무 쌀쌀하다. 너무 추워.
에? 오늘 하나도 안 추운데?
아, 당연하지. 너는 두꺼운 패딩. 아, 살이었구나.
아, 진짜 이게 아침부터.
아, 너무 추워. 학교도 가기 싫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 아.
얘들아 안녕.
그래도 할 건 해야지. 디바야, 나랑 영화 보러 갈래?
아니, 너랑 영화 보느니 똥물에서 수영하는 게 낫겠다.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와, 날씨보다 디바가 더 쌀쌀하네.
아이, 그놈의 쌀 타령 좀 그만해. 그렇게 쌀을 먹으니까 네가 살찌는 거 아니야, 진짜.
뭐? 또 살쪘다고 놀리는 거야?
막 전에 도망가야겠다.
야, 거기서!
쫓아오지 말라고 좀, 진짜.
야! 먼지나니까 그만하고 앉아.
알겠어.
아, 빨리 앉아.
알겠어.
빨리 가방 벗어.
알겠어.
아, 모자 똑바로 쓰고.
알겠어.
눈 꼭 떼.
이거?
디바 말은 되게 잘 듣네.
얌생아!
어? 발가락쌤! 야, 니들 발가락쌤이 무시당하고 망해서 급식왕 학교로 다시 돌아온 거 알지?
알지.
이제부터 더욱더 충성스러운 애제자 얌생이가 되겠습니다. 충성!
좋아! 그럼 내가 돌아온 기념으로 자습해! <laughs> 야, 나와, 나와, 나와! 의자, 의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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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아, 난 여기서 잠이나 자야겠다. 아유, 아유, 아.
아, 이럴 거면 아침부터 왜 학교에 일찍 온 거야? 아, 차라리 집이 학교면 얼마나 좋을까? 그치, 얘들아? 뭐야, 다들 자네? 나도 자야겠다. 뭐야, 나 왜 아직도 집이지? 분명 학교에서 잠들었는데? 모자도 쓰고 있고 교복도 입고 있잖아. 누가 왔나? 어? 누구세요? 야, 니네 뭐야?
얌생아, 우리야. 빨리 문 열어, 빨리.
뭐야, 애들이 왜 아침부터 교복을 입고 우리 집에 왔지? 야, 니네가 웬일이냐?
네가 문 안 열어줘서 지각할 뻔했잖아. 다행히 시간 맞춰 도착했다요. 싱글싱글.
아, 뭐라는 거야?
아, 겨우 왔네. 첫 수업 어떤 쌤이지? 발가락쌤. 아, 진짜 싫어.
뭐야, 애들 왜 이래?
얌생이 뭐해? 자리 안 앉고.
에? 뭐야, 설마 진짜 집이 학교가 된 거야?
야, 빨리 앉아. 발가락쌤 오랜만에 수업하시니까.
어어, 알겠어. 완전 편한데? <laughs> 아침마다 학교 안 가도 되잖아.
자, 오늘 배워볼 사자성어는 주경야독.
주경야도.
경야도.
자, 칠판에 어떻게 쓰냐면은,
오, 발가락쌤 잠깐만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뭐하긴 칠판에 한문 쓰려고 그러잖아.
에? 이게 칠판이라고요?
그럼 칠판이지 뭐야?
이거 TV잖아요.
칠판이잖아.
TV잖아요.
칠판이잖아.
TV.
얘들아, 이거 뭐야?
칠판이요.
칠판이라잖아.
아이씨, 뭐야. 아, 그래도 여기에 분필로 글씨 쓰면 안 돼요. 제발요. 저 안 그러면 엄마한테 죽어요. 제발요.
야, 알았어. 네가 하지 말라 그런 거다. 오늘 얌생이 때문에 수업 끝!
야, 얌생이! 발가락쌤 오랜만에 수업하려고 하셨는데 너 때문에 못 하셨잖아. 아우, 오히려 잘 됐다. 난 보건실 가서 잠이나 자야지. 나도.
보건실?
이야! 호! <laughs> 난 보건실 침대에서 잠 자야지. 이야! <laughs> 나도 보건실 침대에 누워 있어야지.
뭐야, 안방 침대가 진짜 보건실이라고? 잠깐, 이거 은근히 좋은데? 나도 수업 안 하고 여기서 자야겠다. 야! 어? 뭐야? 밀크 보건쌤이 진짜 우리 집에 와 계시네?
얌생이 너 보건실 침대에 못 누워있어.
왜요? 애들은 누웠는데 왜 저만 안 돼요?
얘들은 착한데 너는 맨날 거짓말이나 하고 수업 시간마다 보건실에 누워있고 쌤이 모를 줄 알았니?
<laughs> 쌤통이다요.
그러니까 얌생이 빨리 교실로 돌아가.
아, 뭐야, 우리 집 침대인데 내가 눕지도 못하고. 에이.
아, 참! 얌생아, 너 독감 예방주사 안 맞았다 그러지 않았니?
저 맞았는데요?
그래? 맞았어?
네.
그럼 한 번 더 맞자.
에? 그걸 왜 한 번 더 맞아요?
생글아, 빨리 도와줘.
야, 오지마! 아, 뭐야, 생글이 왜 이렇게 세?
독감 주사여서 좀 많이 아파요.
아이고, 맞았다니까요. 아! 아우, 팔 아파 죽겠네 진짜. 아우, 라면이나 끓여 먹어야겠다. 어? 뭐야, 매점? 우리 집 부엌이 매점이라고?
쨍그랑 푼, 쨍그랑 푼.
아, 티라노 형!
<laughs> 손님은 왕입니다요. <laughs> 얌생이 반가반가?
티라노 형이 여기 왜 있어요?
나 여기서 일한 지 오래됐지. 얌생아, 뭐 줄까?
어? 그럼 티라노 형이 매점 주인이에요?
그치? 나 여기서 일한 지 1년 됐어.
진짜요?
그치? 아, 내가 작년 12월 31일부터 일했으니까.
에이, 뭐야, 그럼 한 달도 안 된 거잖아요!
<laughs> 확인. <laughs> 얌생아, 뭐 줄까?
저 라면이랑 과자 먹으려고요.
오케이, 잠깐만 기다려봐. <laughs> 우후. <laughs> 자, 라면. <laughs> 자갈치. 자, 3만 원.
에? 아, 우리 집에 있는 건데 돈을 왜 내요, 제가?
매점에서 사 먹으면 당연히 돈을 내야지.
아, 싫어요. 저 돈 안 낼 거예요.
어? 도둑이야! 도둑이야! 뭐야? 당신은 도둑을 체포합니다.
뭐야, 우리 집인데!
<laughs> 잘가! 면회 나갈게. <laughs> 잠깐만, 이거 얼마? 아, 이거 3,000원짜리였구나. <laughs>
자, 학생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보건쌤으로서 오늘 체육 시간은 이 밀크쌤이 지도하도록 할게요.
네.
그럼 먼저 생글이. 네! 우리 다이어트를 좀 해보도록 할까?
<laughs> 저도 조금은 느끼고 있었습니다요. <laughs>
그래. 자, 이 런닝머신 위에 올라가서 한번 뛰어봐.
네?
오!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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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laughs> 살이 쭉쭉 빠지는 것 같습니다요. <laughs> 밀크쌤, 저도 걸그룹 춤 연습해야 되는데 지금 좀 연습해도 될까요?
그래. 디바는 데뷔해야 하니까 춤 연습을 허락하도록 할게.
아, 감사합니다.
오!
마피아.
헛둘! 헛둘! 잘한다. 아, 근데 너무 뛰는 것 같은데.
어? 누구지? 누구세요?
나로 말하는 것 같다면 아랫집 사는 고시생 가이. 당신들이 쿵쿵거려서 공부를 할 수 없잖아요, 공부를.
죄송합니다. 아, 저 얘들아, 우리 이제 그만할까?
안 됩니다요. 얌생이가 저 살쪘다고 계속 놀린단 말입니다요. 저도 얌생이 개미할 수 없습니다.
뭐? 계속 뛰겠다 이거지? 그럼 나도 가만히 있을 순 없지.
아, 뭐 하시려고요? 아, 저기요. 아, 그거 만지시면 안 돼요. 아, 그거 진짜 진짜 불난단 말이에요. 절대 안 돼요.
아, 진짜 이거 좀 놓으세요. 아, 저 진짜 도둑 아니라고요, 진짜.
조용히 하라니까.
아, 진짜.
어? 이거 무슨 냄새야? 어디 불난 거 아니야? 어, 저기! 에? 저 불이야!
와, 진짜 불이네! 1, 2, 3, 4, 5, 6. 아, 우리 집이잖아. 씨, 애들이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씨.
어디라고? 어? 저 불났네? 아! 저기서 고구마 구워 먹으면 되겠다. <laughs>
아, 망했다.
얌생아!
말 시키지 마, 짜증나니까.
아, 얌생아, 정말 미안해. 이 밀크쌤이 지켜줬어야 됐는데.
됐어요. 엄마한테 죽도록 혼나면 돼요.
아, 못생긴 너희 엄마? 야, 그만해. 왜? 얌생이도 맨날 나 살쪘다고 놀린단 말이야. 아, 그래도 그 말은 너무 심해. 알았다요. 얌생아, 그래도 좋은 소식이 있어.
좋은 소식?
짠! 티라노 오빠가 군고구마를 맛있게 구워주셨어. 너네 집 불길이 세서 아주 맛있게 익혀지던데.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군고구마 먹고 힘내자.
아, 다들 뭔 소리 하는 거예요?
<laughs>
집을 잃었는데 이거 먹고 힘내라고요?
자, 먹자, 먹어.
아, 밀크쌤 먼저 드세요. 맛있겠다.
맛있다.
냄새야. 고구마 먹다 보니까 방구 나올 것 같은데요?
어, 나도. 그럼 우리 한번 다 같이 껴볼까?
네!
아이, 뭔 소리 하는 거냐고요?
자, 하나, 둘, 셋.
아, 뭐야, 냄새. 아우, 지독해. 아, 살려주세요. 아, 냄새 지독해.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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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가 너무 지독해요. 살려주세요. 뭐야, 꿈이었네? 아이, 발가락쌤 발냄새 때문에 악몽 꾼 거였네. 진짜.
뭐야, 왜 이래? 아, 뭐야, 다 자고 있어. 일어나! 수업 시간에 나만 잘 수 있어. 일어나, 일어나!
잘 잤다요. 왜 난 자도 자도 피로가 안 풀리냐.
역시 집이랑 학교는 따로 있는 게 최고야.
뭐야, 얌생이! 얌생이! 저 왜 저러냐? 아, 아무튼 야, 자고 일어났더니 배고프다. 나 떡볶이 사줄 사람!
깼어요.
치사해. 밀크쌤한테 사달라 그럴 거야. 밀크쌤!
한 살 더 먹어도 양심이 없으시냐? 사람은 잘 안 변한다잖아. 싱글싱글. 아 맞다! 디바야, 너는 올해 목표가 뭐야? 나는 걸그룹 데뷔하는 거. 생글이 너는? 알잖아. 아, 다이어트 하는 거? 응. 나 반쪽이 될게. 오, 화이팅! 고마워.
밀크쌤, 저 떡볶이 좀 사주. 티라노, 괜찮아? 너 왜 그래?
밀크쌤이.
뭐라고?
밀크쌤이.
밀크쌤?
들켜버렸군.
밀크쌤!
한 명씩 다 없애버리겠어.
아, 왜 그러시는데요? 아, 티라노 괜찮아?
고향 친구들!
창원 친구들! 창원 친구들! 창원 친구들!
잘 들어. 뮤지컬 급식걸즈 계속하고 있는 거 알지?
오! 우리 보러 많이 많이 찾아와줘!
뮤지컬 급식걸즈를 보는 친구들에게 좋은 소식이 있어.
추첨을 통해서 야광봉도 무료로 증정하고
10팀을 뽑아서 우리랑 대기실에서 직접 사진 찍을 수 있어. 친구들 많이 많이 보러 와!